한국의 괴물 수비수 김민재 선수는 페네르바체에 한 시즌밖에 합류하지 않았지만 현재 엄청난 기량으로 페네르바체 시즌에 참가하자마자 주전으로서 엄청난 활약을 하고 있는데요. 현재 김민재 선수에게 매겨진 buyout 최소 이적료는 약 삼백삼십억 원으로 측정되어 있으며 페네르바체 측에서는 김민재 선수에게 곧 챔스에 진출할 예정이니 페네르바체와 챔스까지 끝내고 이적하는 게 어떻겠냐는 말이 오고 갔지만 현재 너무 강력한 유망주로 떠오르고 있는 김민재 선수를 영입하고자 하는 팀이 많아져 페네르바체 측에서는 아쉽지만 김민재 선수를 유럽 무대로 보내줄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페네르바체에게는 괴물급 센터백인 김민재 선수의 이적이 좋지만은 않은 소식이겠지만 김민재 선수에게는 둘도 없는 절호의 기회이며 현재 행복한 고민을 하고 있을 김민재 선수일 텐데요. 하지만 최근 안타깝게도 김민재 선수는 오른쪽 발목의 부상을 호소하며 한국으로 왔다는 소식입니다. 페네르바체 구단은 공식 트위터를 통해 김민재 선수가 한국에서 발목 수술을 받았다고 전했고 수술은 성공적으로 끝났으며 앞으로 치료와 재활 과정에 나설 것이라는 내용과 우리 김민재 선수의 쾌유를 기원한다고 글을 게시했는데요. 지난해 팔월 김민재 선수는 베이징 궈안에서 페네르바체로 이적하자마자 팀의 주축 센터백 주전으로 서른여섯 경기 중 서른한 경기를 출전해 한 골까지 기록하며 유럽 빅리그 팀에서 김민재 선수의 영입을 호시탐탐 노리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하지만 예전부터 오른쪽 발목이 안 좋았던 김민재 선수는 너무 많은 경기에 무리가 됐었는지 한국으로 돌아와 발목 수술을 감행했는데 성공적으로 수술을 마쳤다니 정말 다행인데요. 아쉽게도 유월에 있을 파울로 벤투 감독과의 국가대표 A매치전에서는 보기 힘들 것으로 사료되나 김민재 선수에게 좋은 소식이 들려와 저희 타이탄스도 너무 기쁜데요. 이에 터키 매체 아스포르 소속 페네르바체 담당 기자 아흐메트 셀림 칼은 한국 시간으로 구일 잉글랜드, 독일, 이탈리아 등 몇몇 국가에서 김민재에게 관심 있는 구단이 많다며 페네르바체는 김민재를 팔고 싶어하지 않지만 김민재에게는 책정된 이적료가 있다고 전했는데요. 이제는 이천에서 이천오백만 유로 한화로 약 삼백삼십오억 원에 이르는 이적료를 낼 것으로 고려하는 구단이 있다고 밝혀지고 있습니다. 또 페네르바체는 김민재가 올 시즌을 끝으로 팀을 떠날 예정이며 현재 세 개의 팀에서 김민재의 buyout 금액을 지불하겠다며 공식적인 제안서를 보냈다면서 그의 앞날을 응원한다며 페네르바체 구단 측에서는 아쉬운 결정이겠지만 훗날 대스타가 될 김민재 선수의 앞날을 응원하는 모습이 참 훈훈한데요. 현재 김민재 선수를 원하는 유럽 빅리그 팀에는 손흥민 선수가 소속된 영국의 토트넘과 에버턴이 러브콜을 보낸 것으로 확인되었으며 이탈리아 세리에 A의 강팀인 나폴리에서 강력히 김민재 선수를 원한다고 밝혀졌습니다. 특히 나폴리의 크리스티아누 지운톨리 디렉터가 김민재의 열혈팬이며 지난해부터 김민재에게 러브콜을 보낸 모양인데요. 최근까지 페네르바체는 김민재 선수를 팔고 싶지 않아 많은 설득을 했지만 결국 페네르바체 구단 측에서 책정한 이적료를 지불하겠다는 구단이 나온다면 이적을 허용하겠다고 밝혀져 현재 오른쪽 발목 수술을 무사히 마친 김민재 선수는 재활과 치료에 전념하며 구단 입단 테스트를 준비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과연 김민재 선수가 어떤 팀으로 갈지 궁금하며 앞으로 유럽리그로 진출해서 손흥민 선수 같은 멋진 선수로 성장하길 저희 타이탄스도 바라고 있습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김민재 선수를 응원하고 싶으신 분들이 계시다면 저희 타이탄스 구독을 꼭 눌러주시고 댓글로 응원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거대한 것들 타이탄스였습니다. 타이탄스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